문채원의 인스타그램에 언제부터인가 자신이 배우 문채원의 애인이라며 댓글을 다는 사람이 나타났다. 댓글에는 채원씨 숨겨놓은 남자친구 있죠. 디데이를 잡았으면 이제 공개하셔야죠. 그러니까 채원씨와 저와의 문제니까 그냥 지켜봐주세요. 채원씨가 인스타에 올려둔 레아 세이두 사진처럼 내 남자친구는 철학가라는 것을 표현한 거잖아요. 등의 말을 하며 문채원이 올린 레아 세이두의 사진을 자신과 문채원의 연애 신호탄이라는 어이없는 주장을 한 것. 문채원의 팬들은 그만하라고 이 남성에게 답글을 달았지만 적반하장으로 고소하겠다고 말하던 이 40대 남성은 결국 명예훼손 혐의로 징역 1년을 받으며 끝이 났다. 문채원은 원나잇에 대해 아주 솔직한 발언을 한 적이 있다. 영화 그날의 분위기에서 문채원은 유연석과 하룻밤을 걸고 벌이는 밀당 로맨스를 찍었다. 그날의 분위기 메가박스 동대문 시사회에서 원나잇에 대한 솔직한 생각은이라는 질문에 문채원은 오늘 영화를 보면서도 상상을 해봤지만 그 분위기가 주는 몫이 굉장히 클 것 같다. 원나잇에 대해 열려있고 닫혀있고보단 분위기가 너무너무너무 좋으면 한편으로는 그럴 수도 있을 것 같다. 하지만 영화 속에 나온 것처럼 그날이 끝이 아니라면 사실 원나잇을 하지 않을 거다라고 말했다고 한다. 예능에서 보여주는 당당한 현재의 문채원과 달리 어린 시절 문채원은 대구광역시 출신 연예인으로 성격이 교문에 남학생들이 있으면 그 학생들이 다 들어가길 기다렸다가 자신은 나중에 들어갈 정도로 상당히 내성적이었다고 한다. 초등학교 6학년 때 서울 강남구로 상경했다고 한다. 서울로 올라와 가족들에게 사투리를 못쓰게 할 만큼 자신의 경상도 사투리를 부끄러워했기 때문에 말을 안 하려고 노력하다 보니 중학교 때 1년 동안 외톨이로 지냈다고 한다. 문채원은 다양한 남자 배우와 호흡을 맞추며 꽤 많은 베드신을 찍었다. 본인은 베드신 질문에 굉장히 부끄러워했으나 올해 드라마 악의 꽃에서 이준기와 후방주의 찐 어른의 베드신을 보여주며 다시 한번 화제가 됐다. 해당 게시물의 조회수는 300만을 돌파. 댓글에는 들어올 때마다 조회수가 올라가 있다. 외국어로도 I don't mind having another longer bed scene 등 열렬한 반응을 보였다. 라이브 채팅에서 한 네티즌은 14년차 부부는 저렇게 키스하지 않는다고 채팅을 써 이를 본 문채원과 이준기는 빵 터졌다고 한다. 드라마 세상 어디에도 없는 착한 남자에서 빗속을 달려오느라 피투성이가 된 발에 붕대를 감는 장면, 영화 최종병기 활과 드라마 공주의 남자에서도 문채원의 발이 클로즈업된 장면이 있었는데 클로즈업된 문채원의 발을 보고 시청자들이 발가락이 손가락 같다며 깜짝 놀란 반응을 보였다고 한다. 실제 문채원의 발 사이즈는 250mm이며 여성 평균 사이즈가 235mm인 걸 생각해봤을 때 상당히 큰 사이즈의 발을 갖고 있고 발가락의 길이도 꽤 긴 편이라고 한다. 문채원은 인스타그램 해킹을 당했다고 한다. 13일 오전 문채원의 계정이 불법 영상물 촬영과 유포 혐의를 받는 가수 정준영의 인스타그램 게시물에 좋아요를 누른 것으로 화제가 되었다. 문채원은 본인이 하지 않았다고 말했고 기획사에서도 문채원의 계정이 해킹된 것으로 보이는 활동이 감지됐다는 발표를 했다. 또한 문채원은 이 사건에 대해 정준영과 연예계 동료로서 친분이 있었지만 해당 루머는 사실 무근이며 터무니없는 내용에 화가 난다는 반응을 보였다고 한다. 문채원은 연예가 중계 게릴라 데이트에서 내가 대구 출신이다. 대구에서는 무용을 했지만 서울 와서 체력이 안 되더라. 그래서 무용을 그만두고 미술을 하게 됐는데 중간에 음악도 했지만 재능이 너무 없었다라는 말을 했다. 이에 리포터인 김생민은 이 말을 잘 조합해보면 집이 부자라는 결론이 나온다고 말했고 문채원은 부모님께 효도하겠다는 반응을 보여 문채원은 금수저 집안이 아닌가 하는 네티즌들의 추측이 이어지고 있다고 한다. 문채원은 일찍 연기자를 꿈으로 정했지만 부모님의 반대 때문에 초기 예대 미대에 진학했다. 하지만 연기에 대한 욕심이 식지 않자 부모님을 설득해 생애 첫 오디션에 도전. 이 오디션은 2007년 SBS 시트콤 달려라 고등어 오디션으로 문채원은 오디션 전날 밤 긴장을 풀고자 머리맡에 아로마 향초를 올려놨다고 한다. 그런데 그게 실수로 얼굴로 떨어져 화상을 입게 되었고 머리카락과 눈썹이 타버렸다고 한다. 그래서 오디션을 얼굴에 붕대를 칭칭 감은 채로 봤지만 오디션에 합격해 데뷔하게 됐다고 한다. 문채원은 야 줘봐 한마디로 런닝맨 연예인 레전드로 지금까지 화제가 되고 있다. 런닝맨의 신년 특집 연애 남녀편에서 문채원은 굉장히 적극적으로 게임에 임하는 모습을 보였다. 이때 돌연변이 몬스터의 습격 미션에서 문채원은 아주 능숙하게 백신을 찾아낸 이승기에게 다가가 야 줘봐 라며 눈웃음과 함께 의도하지 않은 애교를 선보였다.
이 영상은 조회수 500만을 훌쩍 넘기며 5년 전 거였어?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네. 몇 번을 봐도 너무 귀여워. 나 이거 거짓말 안하고 진심 옛날부터 지금까지 10번은 본 듯 등 무려 5년도 더 된 영상에 아직까지도 댓글을 달릴 정도로 인기를 끌고 있다. 문채원은 드라마 바람의 화원에서 문근영과 호흡을 맞췄는데 이 당시 KBS 연기대상에서 문근영과 함께 베스트 커플상을 받은 적이 있다. 사실 두 사람은 후보에 오르지도 않았으나 팬들의 넘치는 항의로 인해 후보에 올렸다고 한다. 두 사람은 단연 커플로 후보에 오르자마자 엄청난 속도로 팬들의 지지를 얻으며 베스트 커플이 되었다. 이때 베스트 커플상 이외에도 문근영은 문채원과의 엄청난 케미와 연기력을 보여주며 최연소 대상을 받았고 문채원은 신인상을 받았다고 한다. 여여 커플의 아련함 덕분인지 드라마가 끝난 지 꽤 됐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바람의 화원 DC 갤러리에 베스트 게시물로 떠있다고 한다. 문채원은 팬들 사이에서 문뽕구라는 애칭으로 불린다. 예전 미니 홈피 도메인을 본인의 반려견 이름을 따서 문뽕구로 만든 것이 팬들에게 알려지면서 호칭으로 굳어진 것. 문채원은 가끔은 동료 연예인이나 스태프도 자신을 문뽕구라고 부른다고 말했다. 참고로 예전 문채원의 인스타그램 아이디도 뽕8611이었다. 문채원은 대식가라고 한다. TVN 예능 삼시세끼에서 이서진은 여배우들 중 대식가로 문채원을 꼽았다. 정선을 방문한 윤여정과 대화를 나누면서 선배님은 문채원하고 한번 작업을 해보면 잘 맞을 것 같다. 내가 본 여배우 중에 문채원이 제일 많이 먹는다. 대식가라 먹는 양이 어마어마하다. 근데 그렇다고 살이 안 찌는 애도 아니다. 라고 말했다고 한다. 이에 문채원은 이서진 선배가 제가 먹을 때마다 본 거예요. 대식가는 아니고 조금씩 자주 먹는다라고 이서진의 폭로에 해명했다고 한다. 문채원은 다양한 드라마에 등장하며 그때마다 역할에 딱 맞게 변신하는 배우다. 특히 드라마 착한 남자를 쓴 이경희 작가는 서은기 역을 표현해내는 문채원의 연기력에 반해 자신의 시놉시스를 수정하기까지 했다고 한다. 이경희 작가는 6부를 마무리했을 때쯤 원래는 은기가 사고로 기억을 잃은 뒤에도 마루가 은기를 사랑하지 않는다는 설정이었으나 사랑 하나로 내달리는 문채원의 은기를 보며 진심 어린 연기에 마루도 작가인 나도 흔들린 것 같았다. 그래서 캐릭터가 어디까지 가는지 한번 해보자는 생각으로 자연스럽게 이야기를 따라갔다고 말했다. 긴 생머리에 얄쌍하고 굴곡 있는 세련된 아치형 눈썹은 문채원의 트레이드마크. 그런데 이 헤어와 눈썹을 바꾸면서 파격적인 이미지 변신으로 화제가 됐었다. 긴 생머리를 아주 짧은 쇼컷으로 자른 문채원의 모습에 쇼컷도 잘 어울린다, 너무 예쁘다는 반응과 그래도 긴 머리가 훨씬 예쁜 것 같다는 반응으로 나뉘었다. 또한 문채원은 눈썹 반영구 문신으로 두꺼운 일자 눈썹을 했는데 이 눈썹에 팬들은 물론 일반 사람들까지 충격에 빠져 다시 한번 눈썹 라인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게 된 등의 댓글을 남겼다. 연예계엔 월급 루팡, 여배우 안티코디 3대장이 있다. 배우의 체형이나 어울리는 컬러 등을 신경 쓰지 않고 코디한다고 하여 붙여진 별명이다. 그중 한 명이 문채원의 코디. 얼마나 심한지 문채원의 시사회 모습, 기사사진 등이 뜨면 항상 커뮤니티에 명불허전 문채원 코디, 뭔가 이상한 문채원 코디, 코디가 안티인가, 문채원 코디하고 사우나 등의 게시물이 수십 개 생긴다고 한다. 팬이 아닌 일반인 시선으로 봐도 전혀 어울리지 않는 옷을 예쁜 문채원의 얼굴이 멱살 잡고 캐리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다. 문채원은 168cm에 49kg으로 꽤 큰 키에 날씬한 체형이다. 그런데 문채원의 비율은 은근히 친근하다고 한다. 한 행사장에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화이트 패션으로 차려입은 문채원의 기사사진을 보면 큰 키에 비해 보여지는 비율은 우리와 비슷하다는 것. 물론 악랄한 코디와 사진을 찍은 각도, 작품 활동을 안하고 있는 시기 등 여러가지 조건을 따졌을 때 아주 조금 친근하다는 걸 알 수 있다. 문채원은 지금은 인스타그램을 탈퇴하고 소속사 공식 인스타그램만 있는 상태지만 개인 인스타그램이 있었을 때 굉장한 줌마체로 화제가 됐었다. 이에 팬들도 애공 너무 웃기다, <laughs> 배꼽 잡네, 저도 울 신랑이랑 딸내미한테 써먹어야겠어요 등 문채원의 줌마체를 곧잘 따라했다고 한다. 또한 문채원은 본인 셀카를 찍는 것을 부끄러워해서 인스타그램에 셀카는 잘 올리지 않았다고 한다. 청순한 외모에 큰 키, 거기다 남녀노소 좋아하는 애교를 장식한 모태미녀 배우 문채원씨. 악의 꽃에서 사랑하는 사람이 살인자라는 걸 알게 됐을 때의 복잡한 감정을 완벽하게 표현하며 네티즌들의 사랑을 듬뿍 받고 계신데요. 앞으로가 더욱 궁금한 배우 문채원씨를 응원하며 오늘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별로였으면 싫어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